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오십 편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구백십 면에 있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물론 지금도 그러하겠습니다만, 신학교에서는 한 학기를 다 마치고 종강을 하게 되면 종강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렇다고 신학교에서는 한 학기에 딱 한 번 종강 때만 예배를 드리는 건 아닙니다. 매일 드립니다. 매일 아침마다 전교생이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그러나 특별히 종강을 하게 되면 한 학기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특별히 모여서 종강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이날은 다른 분이 아니라 총장님이 이제 설교를 하시는 것이 일종의 전통입니다. 그래서 총장님께서 종강이 되면 이제 설교를 하시는데, 제가 신학생 때 계셨던 총장님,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학생들이 아직까지도 너무나 사랑하고 존경하는 참 좋으신 선생님이셨는데, 아무튼 이분께서 종강 때 예배를 드리게 되면 매 학기마다 늘 똑같은 본문, 똑같은 제목으로 어, 설교를 하셨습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칠 장, 제목은 에벤에셀. 매 학기마다 변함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제가 신학교를 다니면서 예배를 본 적이 없어요. 종강이면 무조건 에벤에셀. 설교 제목에 에벤에셀 뜨면 아, 오늘 종강인가 보다 할 정도로 이분은 매 학기마다 사무엘상 칠 장 말씀을 가지고 에벤에셀이란 제목으로 설교를 하셨는데, 그 설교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설교를 듣고 많은 학생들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무엘상 칠 장에는 에벤에셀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 중에 그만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 군대에게 빼앗기고 맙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그 귀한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고는 기고만장하여서 그 언약궤를 자기들의 신 다곤 신 우상 앞에 그 언약궤를 전리품으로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 다곤 신 우상이 언약궤 앞에 꼬꾸라지고 맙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사람들이 자기들이 섬기고 있는 그 다곤 신 우상이 언약궤 앞에 꼬꾸라져서 다 부서져 있는 모습을 보고는 깜짝 놀라서 아, 안 되겠다, 이거 이 언약궤 다시 이스라엘에게로 돌려줘야겠다 하면서 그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에게 돌아옵니다. 그 빼앗겼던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온다는 소식을 들은 사무엘 선지자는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미스바 광장에 다 소집하여서 다 함께 회개하고 다 함께 기도하는 큰 집회를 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부 다 그 미스바 광장에 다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전해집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무런 방비도 하지 않고 전부 이 미스바 광장에 모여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우리가 대규모 군대를 이끌고 저들을 기습하자, 이렇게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대군대를 이끌고 미스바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몰살하고자 기습적으로 저들이 지금 쳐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갑자기 쳐들어오고 있는 저 적군, 저 블레셋 군대에 대해서 아무런 방비를 하지 못하고 미스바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는 그야말로 아비규환에 빠지고 맙니다. 너무나 놀라서 그냥 너무나 두려운 마음에 울부짖고 뭐 난리가 납니다. 이때 사무엘이 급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달라, 도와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러자 하늘에서 우레가, 큰 우레가 일어나서 블레셋 군대를 치는 바람에 블레셋 군대가 놀라서 혼란에 빠져 있는 그 틈을 타 이스라엘 군대가 반격하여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퇴각하는 블레셋 군대를 오히려 이스라엘 군대가 추격해서 쫓아 들어가면서 벳갈이라고 하는 곳까지 이스라엘 군대가 차지하게 되는 놀라운 전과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벳갈이라는 곳에 커다란 돌을 하나 세워놓고는 기념비를 세우는데 그 기념비의 이름을 에벤에셀, 더 정확하게 발음을 하자면 에벤 하 에제르, 히브리어로 에벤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말로 돌, 하라고 하는 것은 그냥 관사입니다. 관사, 관사고요. 에제르는 도움, 그래서 도움의 돌이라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여기까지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담아서 에벤하 에제르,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커다란 기념비를 세워놓는 그 이야기가 사무엘상 칠 장에 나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 승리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이루어 놓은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에 이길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우리 힘으로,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가 노력해서 내 스스로 쟁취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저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커다란 기념비를 세워 놓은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를 보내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셨습니까? 그리고 또 그것을 어떻게 여러분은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마치 돌탑을 쌓아 올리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우신 경험들을 우리 마음속의 기억으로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쌓아 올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래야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자산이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경, 우리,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을 때마다 내 마음속에 작은 돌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놓는 마음으로 그 마음의 기억을 쌓아 올려야 내가 장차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쌓아 올려진 그 기억을 바라보면서 그 어려운 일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셔요. 그때는 좋았다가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냥 기억 속에 쌓아놓지 못하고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러면 내 믿음의 자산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중에 나에게 큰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내가 붙들 수 있는 믿음의 자산이 없습니다. 그냥 그 앞에 마냥 두려워 떠는 어리석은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초라해집니다. 금방 흔들려 무너지는 연약한 믿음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마다 그것들을 차곡차곡 내 마음속에 그 기억을 쌓아 올리는 그 작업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전체 시편, 백오십 편이나 되는 전체 시편들 중에 가장 마지막 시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은 찬양시로 분류가 됩니다.
시편학자들이 백오십 편이 되는, 백오십 개나 되는 그 많은 시들을 그 주제별로 다 하나씩 다 분류를 해놓았는데, 그래서 어떤 시는 탄식시, 어떤 시는 감사시, 어떤 시는 왕을 축복하고 왕을 위해서 기도하는 제왕시, 어떤 시는 우리들에게 참 지혜를 가르쳐주는 지혜시, 어떤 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 뭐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오십 편은 찬양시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시편은 여러 많은 주제들로 다 분류가 됩니다. 이 말은 시편에는 우리가 삶을 사람, 살면서 경험하게 되는 그 다양한 감정과 그 상황들이 다 시편 안에 다 들어있다는 이 뜻이 됩니다. 우리가 시편을 읽어보면요, 거기에는 기쁨도 있습니다. 반면에 슬픔도 있습니다. 시편을 읽어보면 감사도 나옵니다. 그러나 탄식하기도 합니다. 승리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뼈아픈 실패도 있습니다. 때로는 절박한 위기 앞에 하나님 앞에 소리치는 장면도, 절규하는 장면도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게 되는 그 다양한 모습들, 우리가 겪게 되는 그 다양한 모습들이 시편 안에 다 고스란히 다 그 안에 녹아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시편에 나오는 그 시들, 그 백오십 편이나 되는 그 모든 시들은 그 시인들이, 그 시편 기자들이 그냥 상상 속에서 머리로 이렇게 상상을 통해 가지고 아무렇게나 지어 만든 그런 시가 아닙니다. 그 시편에 나오는 그 모든 이야기들은 실제도, 실제로 그들이 다 삶으로 겪었던 이야기들, 자기 삶 속에서 다 자기가 경험했던 이야기들을 시로 쓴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시편 삼 편은 다윗이 실제로 자기의 친아들 압살롬에게 쫓겨서 바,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그 쫓겨가면서 쓴 시이고요. 시편 십팔 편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셨을 때 그때 그 감사함으로 지은 시이고요. 시편 오십일 편은 실제로 다윗이 끔찍한 죄를 저지른 후에 나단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받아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쓴, 실제로 자기의 죄를 회개하면서 쓴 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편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은 실제로 일어난 삶의 정황, 우리가 삶 속에서 벌어지게 되는 그, 그 많은 것들을 실제로 경험했던 것들을 배경으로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시편 기자들이 때로는 들판에서, 때로는 정-, 성전에서, 때로는 전쟁터에서, 때로는 병상에 누워서, 때로는 평범한 거리에서, 때로는 그냥 가정에서 이 모든 경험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시를 지었고 노래를 불렀던 그러한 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마다 우리가 이 시편 말씀에 공감을 하고 은혜를 받는 이유가 이들이 겪은 삶의 문제를 지금 내가 겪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느꼈던 그 감정을 지금 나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저들이 병상에 누워서 기도하였듯이 나도 병상에 누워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저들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였듯이 우리도 삶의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하게 기도하기도 합니다. 저들이 겪었던 삶이 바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삶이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삶의 내용들이 저들의 삶과 다르지 않다는 점에서 저들의 탄식은 나의 탄식이 되는 것이고 저들의 기쁨과 저들의 찬송은 우리의 찬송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시편 백오십 편 일 절부터 마지막 육 절까지 매 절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한 절 한 절 보겠는데요. 일 절에서는 성소에서 찬양하라 합니다. 그리고 궁창에서 찬양하라 합니다. 이 절에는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라 합니다. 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라 합니다. 삼 절에는 나팔을 가지고 찬양하라 합니다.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라 합니다. 사 절에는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하고 현악과 퉁소로 찬양하라 합니다. 오 절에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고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라 합니다. 그리고 육 절, 호흡이 있는 자, 이 세상에 호흡이 있는 그 모든 사람들, 모든 생명체는 모두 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합니다. 그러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는 히브리 말입니다. 그래서 할렐루야까지 다 포함하면 모두 열세 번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외치면서 오늘 시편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면서 끝이 맺어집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이거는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오십 편의 결론이기도 합니다만 전체 시편 백오십 개나 되는 전체 시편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편이 왜 하필 맨 마지막에 놓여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시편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쭉 보면 번호가 다 매겨져 있습니다. 뭐 일 편, 이 편, 삼 편 해서 쭉 백오십 편까지 매겨져 있는데 이 번호는 시편 이 기자가 자기가 쓸 때 자기가 매겨놓은 게 아니에요. 내가 시편 쓸 때 아 이거는 시편 몇 편입니다 이렇게 써놓은 게 아닙니다. 그냥 자기는 시편을 시를 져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나중에 한참 후대에 무명의 어느 편집자가 하나님께 드려진 그 시들을 다 수집해가지고 자기가 번호를 매긴 겁니다. 그게 누군지는 몰라요. 그러나 어느 편집자가, 무명의 편집자가 그 시들을 다 수집해가지고 다 번호를 매겼습니다. 그때 번호를 매길 때 그 번호가 자기 마음대로 번호를 매긴 게 아닙니다. 뭐 요즘은 그럴 일이 없겠습니다만 옛날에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죠. 교수님들이 채점 매길 때 선풍기에다 시험지를 쫙 뿌려가지고 제일 먼저 날아가는 거는 A점, 제일 적게 나가는 거는 F, 뭐 이렇게 줬다는데 뭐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엉망진창으로 자기 마음대로 번호를 매긴 게 아닙니다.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그 번호의 순서를 매길 때는 나름 이, 이 편집자가 가지고 있던 굉장한 고민 가운데 신앙적이고 신학적으로 고민을 하면서 그 순서를 쭉 매긴 겁니다. 그러면서 시편 백사십구 편까지 쭉 나오다가 마지막에 매 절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나오는 이 시편 백오십 편을 맨 마지막에 둔 이유는 시편의 모든 백오십 개의 찬, 이 시편 노래의 결론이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물론 그 시편 가운데는 때로는 기쁨의 감사의 노래가 나오기도 합니다만 때로는 괴로운 탄식이 나오기도 합니다. 때로는 소망으로 기뻐하기도 합니다만 어느 시편은 절망으로 낙담하기도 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희노애락이 다 시편 안에 들어있는데, 그러나 맨 마지막 시편 백오십 편의 결론, 전체 시편의 결론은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물론 기쁨과 즐거운 일이 있을 때, 소망이 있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해야죠. 그러나 슬픔과 탄식과 역경과 절망이 있을 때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겁니다. 좋은 일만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닙니다. 어려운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이 절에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기쁘고 좋은 일이 있을 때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게 아닙니다. 슬픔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또 여러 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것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다윗의 시 시편 이십삼 편 일 절과 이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주 풍요롭고 안락하고 아주 좋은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사 절로 넘어가면, 시편 이십삼 편의 사 절로 넘어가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는 삶의 위기 속에서도 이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팡이와 하나님의 막대기가 나를 지켜주실 것임을 믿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지난 삶을 쭉 되돌아보면 그때도 여러 많은 위기가 있었거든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거든요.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운 위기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 그 경험이 있습니다. 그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과거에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지금 현재의 위기도 지켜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좋을 때만, 그 안락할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기억의 종교입니다. 성경을 보면 기억하라라는 말씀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뭐 수를 셀 수도 없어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기억하라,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가? 그렇다면 지난 삶을 통하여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내가 위기 때마다 나를 보호하시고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그 모든 새로운 어려운 일들을, 새롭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어려운 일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에게 좋은 일만 있을 때만 그것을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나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우리 지금 현재 여러분들 상황을 내가 자체가 다 일일이 알 수는 없습니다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현재 어려운 일이 있고 걱정되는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과거를 되돌아보는 겁니다. 과거에 나를 도와주셨던 하나님, 나를 지켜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 기억을 붙들고 이 어려운 일을 이겨나는 겁니다.
지금 현재 나는 너무나 어려운 일이 없고 좋은 일만 있다, 아주 감사한 일만 있다 할 때는 이 감사한 일을 그냥 흘려버리는 것은 안 돼요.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 마음 가운데 아주 커다란 돌탑으로 쌓아 올려서 앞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가 혹여나 당하게 되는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될 때, 그때 오늘을 기억하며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무엇입니까? 기쁜 일을 만나던 어려운 일을 만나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찬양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거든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찬양을 하는 것이고, 힘, 조, 기쁘고 좋은 일을 만나거든 현재의 일에 찬양하며 앞으로의 일을 대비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본분이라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심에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삶을 되돌아보면 어려운 일도 있었습니다. 위기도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그 모든 일들 하나님께서 다 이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또한 앞으로 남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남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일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기쁘고 즐거운 일을 만나기도 하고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될 텐데, 그때마다 우리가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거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기쁘고 즐거운 일을 만나거든 그 모든 일이 내 스스로 이루어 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 하나님께 감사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일평생의 삶이 늘 언제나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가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